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그래요. 네, 이제 노래할 때 좋은데 노래가 끝나자마자 밀려오는 그 내면의 메마름과 고독함이 있다면, 아, 이거는 아직 뭐랄까요? 이 그 샘의 원천을 만나지 못한 거고, 내 안에 그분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여기에서 샘이 솟아서요, 다른 사람들을 먹여줄 수 있게 돼요. 그쵸? 이렇게 되고 싶잖아요. 그쵸? 아, 제가 이제 뭐 어디 갔다 왔냐면 이제 엘에이에 미주 파티마, 파티마, 그러니까 반쪽 나라서 이쪽에 파티마 회원들을 모아놓고 이제 파티마 신심에 대한 강의를 했어요. 네. 한 네 번, 그러니까 뭐 네다섯 시간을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겠어요. 그래서 가기 전에 정말 공부 많이 하고, 또 이 거기서 이제 하와이, 거기서 또 이제 그레고리 공동체라는 또 미국 한인 본당 잠깐 짧게 또 강의 미사 함께 하고 세 단체를 만난 거죠. 그리고 하와이로 넘어와서 한인 공동체를 만났는데, 아, 예상했던 것과 달리 연령대가 좀 많이 높았어요. 연령대가 좀 높으셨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막 강의도 한 시간 반씩 해달래. 그래서 한 시간 반씩 두 번 막 그래서 그러니까 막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을 막 했던 거예요. 네, 아무튼 예, 그렇게 하고 고생하고 왔더니 사람들이 얼굴이 좋아 보인다네요. 네, 좋아 보여요? 네.
아, 고생은 더 해야 되는 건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저한테 꽃길은 없어요. 아, 알고 있어요. 네, 할 일이 많다. 정말 많다는 걸. 그러니까 참 그래요. 그러니까 저도 아, 이제 그 저도 계속 노력하고 있는 거 아시죠? 네, 저도 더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음, 이렇게 신앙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면 딱 돌아봤을 때 아, 하나도 몰랐었구나라는 걸 머리를 탁 칠 때가 있어요. 뭐 근데 그 시간들이 가치가 없다는 건 아닌데 노력하고 또 노력하다 보면 하나의 문이 열리는 순간들이 옵니다. 근데 이번 유월 달에 제가 부단히 노력했던 거가 하나 있어요. 두 개죠, 말하자면. 예, 작년부터 희망에 대해서 얘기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다는 거 아시죠? 예, 그래서 가기 전에 번역 다 마쳤어요. 저거 저만큼 또 번역, 그 책 나눠준 거 있죠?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은 양 또 다 번역해서 이제 희망에 대한 교리교육은 번역을 마쳤습니다. 희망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얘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제는 대본 없이도 어느 정도 희망을 얘기할 수 있게 됐고, 희망을 얘기하는 방법과 어떤 이 방법들을 알게 됐어요. 특히 아, 다시 넘어가면 여기 칠판 없죠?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뭐 칠판 없어도 돼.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제 예수 성심 성월이잖아요. 예수 성심 성월인데 여, 여러분 예수 성심께 대한 신심을 나는 잘 누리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세요? 안 드세요? 예수 성심께 대한 신심을 나는 잘 누리고 있는 것 같아. 이 신심을 남한테 전파하고 싶어. 이런 분 있나요? 없나요? 에? 있어요? 자, 손 들어봐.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자, 나와서 한 오 분만 얘기해 보세요. <laughs> 있어요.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저의 여정을 나누는 건데, 예수 성심께 대한 진짜 아름다운 신심을 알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예수 성심께 대한 신심을 누리는 사람들이 역사 속에 엄청나게 많았고, 그것 때문에 그 성심을 이렇게 봉헌하고 따르는 수도회까지 생길 정도였으니까. 그러니까 예수 성심 뭐 이렇게 수도회, 뭐 성모 성심 수도회 이런 식으로 이걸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그럼 과연 우리는 뭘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걸까라는 생각이 당연히, 당연히 들겠죠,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연구를 하다 보니까 언제 예수 성심께 그 봉헌하는 기도문 있잖아요. 천하만민께 바치는 기도. 그게 언제 쓰여졌는지, 어떤 교황님이 발표했는지, 그 이후에 성모 성심에 대한 신심에 대해서 교황님은 어떤 가르침을 주셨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찾아봤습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이 마지막에 우리 교황님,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발표하신 회칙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잖아요. 네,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 이게 완전히 종합을 해놓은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예수 성심께 대한 신심을 파고들다 보니까 이게 제가 전하고 있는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과 성모 티 없이 깨끗하신 성모 성심께 대한 신심하고 연결이 이렇게 되면서, 아, 이렇게 아름다운 신심이고 이렇게나 깊고 향기롭고 다양한 열매를 맺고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뭐랄까, 아, 이 좋은 신심을 왜 우리는 누리지 못하고 있었을까라는 막 그런 안타까움과 함께 이 신심을 어떻게 전해야 되나 하는 고민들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런 아름다운 대중신심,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예수 성심께 대한 신심도 있죠. 성모 성심께 대한 신심도 있죠. 또 뭐 성체 현시, 뭐 성체에 대한 신심, 이런 것도 다 대중신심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 안에서 막 깊이 있게 기쁨과 어떤 성화되는 과정을 누리지 못하니까 이 교회에 뭐가 들어온다? 대체품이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 대체품. 어, 대체품 중에 뭐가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우리 교회에 들어와 있는 한때 많이 유행했던 오류들 많이 있죠? 그죠? 뭐 예를 들면 십자군 기도라든가 또 진리의 책, 천상의 책, 하나님의 뜻 영성, 또 뭐가 있을까요? 영성심리도 좀 오류적인 부분들로 들어오는 경우들도 있고, 제가 심리가 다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닌데 자꾸 오해를 해. <laughs> 아무튼 그런 대체품들 속에서 위로를 받다 보니까 정말 어, 그 안에서 어떻게 성화되고 변화되고 열매 맺는 사람들이 좀 작아지고, 음, 또 하나는 치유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 여러분, 치유됐어요? 안 됐어요? 또 대답이 없어.
치유가 되는, 되는 부분, 된 부분도 있고, 입 같은 걸 아직 조금
그러니까 치유라는 거에 대한 개념이 약간 더럽혀졌어, 한국 교회에서. 치유는요, 음, 예수님에 대한 완벽한 신뢰를 회복하고 그분과 사랑하고 그분과 여정을 나눌 수 있을 때 그걸 치유됐다라고 표현합니다. 삶을 회복했을 뿐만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에 마음이 활짝 열리고 거기에 응답하고 같이 걷고 함께하는 게 돼야 치유라고 말할 수 있어요. 맞죠? 네. 그리고 그래서 이 사실 치유, 어떤 사람이 치유가 됐냐 안 됐냐 라고 볼 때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내가 치유가 됐다면 성경 속에 어떤 인물이 나와 같다라고 느껴요. 예를 들면 이따가도 좀 얘기하겠지만 바르티메오라는 눈먼 거지가 있었어요. 그쵸? 치유받았죠? 네, 눈 떴죠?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따라갔어요. 또 누가 있을까요? 마리아 막달레나 생각해 볼 수 있네요. 마리아 막달레나 치유됐죠? 어떻게 됐어요? 완전히 사랑에 빠졌고 사도들의 사도라고 불릴 만큼 바뀌었죠? 멈춰 있었어요? 순례했어요? 치유가 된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됐어요? 순례하거나 선포하거나 어떤 이렇게 변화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이 치유되길 원한다면 성경 속에서 치유사가 되게 많죠. 그것들에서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겹쳐지는지를 잘 보고 이제 내가 그분을 원 없이 신뢰할 수 있고 그분께 대한 사랑 속에서 그분의 이야기를 세상에 막 전하고 싶어서 막 몸둘 바를 모르겠으면 치유됐는데 어떻게, 예를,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치유가 됐어. 그러면 그리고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뜨거운지를 내가 알았어요. 그죠? 그랬는데 치유 딱 받고 어, 하고 나서 다 자기 할 일을 하겠어요? 자기 할 일 하겠어요? 그분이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 삶을 바꿨지 뭐야 말하겠죠? 그분을 선포하겠죠? 이게 치유된 거예요. 치유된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부터 요즘에 그래서 이제 치유가, 그러니까 단계를 내가 그냥 머릿속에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하고 계속 만나잖아요. 그죠? 만나시죠? 그리고 가르치고 가르치면서 일으키시고 치유하시죠. 그죠? 근데 이 정리해 보자면 이 치유, 치유가 일어나야 그분이 나를 사랑한다는 거에 가슴이 열리고, 그렇죠? 그 다음에 비로소, 물론 꼭 순서가 맞진 않지만 비로소 우리 신앙, 가톨릭 신앙의 전통 안에 있는 신심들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예수 성심께 대한 신심을 누리고 있냐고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치유받고 예수 성심께 대한 신심 속에서 날마다 그분이 그립고 사랑이 타오르고 그 사랑하는 마음을 닮아가면서 주변에서 너 어쩜 그렇게 얼굴이 좋아지니? 사랑이 많아지니? 네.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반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딱 봤는데 어? 예수님 같은 거야. 성모님 같은 거야. 그죠? 그게 신심을 누리고 날마다 성장하는 사람이겠죠? 그렇죠? 아, 그래서 뭘 얘기해야 되나? 아무튼 그 다양한 신심을 누리면서 성장해가는 모습들을 저는 여러분에게 이제 여러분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서 오늘 치유에 대한 얘기도 좀 가져왔고, 어, 신심에 대한 이야기도 좀 가져왔습니다. <laughs> 근데 이런 얘기가 어렵다는 건 알고는 있어요. 알고는 있고, 어, 근데 좀 누릴 수 있으면 좋겠어서 자꾸 소개를 하는 거고, 다만 제가 속상한 건 이런 교회의 아름다운 가르침과 어떤 방향 제시, 그리고 이런 건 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하지 마세요 라는 것들이 한국 교회는 막, 막 섞여 있어. 네. 제가 막 열심히 하지 말라 그러죠. 열심히, 많이, 성취감 있게 하지 말라 그러죠. 예를 들면 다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십자군 기도나 어떤 진리의 책이나 하나님의 뜻 영성 이런 것들이 어떤 속임수가 이렇게 있냐면요. 사람을 어떻게 해요? 열심히 하게 만듭니다. 열심히 하게 만들어요. 많이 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많이 하게 한 다음에 엘리트 의식을 갖게 만들어요.
그리고 도덕적으로 누군가를 판단하게 만들고 평가하게 만드는 결과물들이 있어요. 속임수, 속임수. 제가 여기 나오는 얘기 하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얘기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 제가 이런 얘기 해가지고 많은 데서 저 안 불러요. 왠지 알아요? 그걸 해왔거든. 그리고 이런 얘기 하는 걸 싫어하거든. 제가 묵주기도도 빨리 하라 그랬어요? 빨리 하지 말라 그랬어요? 빨리 해서 성인 된 사람 있어요? 없어요? 빨리 하는, 빨리 하는 것 때문에 어떤 신심단체가 생겨가지고 거기서 성인 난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왜 해? 왜 해? 이렇게 좋은 것들을 소개해주고 있는데 관심을 안 갖고 왜 이렇게 손쉬운 것들만 자꾸 해요? 어, 어쨌든 다시 좀 돌아오면 이 오류들 있잖아요. 오류들은 한국에서 지금 현대 세계, 현대 사회에서 퍼지고 있는 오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는 오류들이 뭐냐면 열심히 하게 하는 거예요. 많이 하게 하는 거예요. 성취감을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따라오느냐? 교회에 대한 불신이 따라오게 됩니다. 교회에 대한 불신이 따라와요. 성사에 대한 불신, 공동체랑 함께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확신. 그러면 이게 믿음이라는 게 깨지죠. 그죠? 이제 불신과 불순종이 자리 잡게 되죠. 그때부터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대중신심은 진짜 제대로 된 신심활동은 어떻게 되냐면 하면 할수록 그분께 대한 사랑이 커져요. 그분의, 근데 그분께 대한 사랑만 커지면 안 되고 그분이 사랑하셨던 사람들에 대한 사랑도 커집니다. 그분이 사랑하셨던, 최고로 사랑하셨던 게 교회죠? 그렇죠? 교회에 대한 사랑이 커져요. 반드시. 그분의, 근데 오류는 예수님만 사랑한대. 그리고 사람이 굉장히 이상해져. 이기적이 돼요. 꽉 막힌 사람이 돼요. 아무 얘기도 못 들어. 그리고 막 비판해. 교회에 대한 사랑이 싹 사라집니다. 이웃에 대한 사랑도 싹 사라져요. 자기에 대한 사랑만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감이 잡히세요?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이 시대를 악마가 어떻게 흔들어 놓는지에 대한 얘기예요.
아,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음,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아, 참 빵 잘 만들어요. 아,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아, 진짜 맛있다. 어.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음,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이, 삼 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어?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이, 삼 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 냉동실에
음, 음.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음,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음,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음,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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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